반갑습니다. 싸고 좋은 집을 짓기 위해 건축비 직불제와 건축 원가를 완벽하게 공개하는 주식회사 나무집사랑 대표 목수 강산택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주택 종류별로 단열 성능을 한번 비교해보고 목조주택이 고단열 주택도 되면서 왜 효율적인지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종류별로 어떤 단열재를 쓰는지, 그리고 그 단열재의 열 전도율, 단열 성능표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목조주택에서 쓰는 그라스울이 단열 성능 열 전도율이 0.032입니다. 콘크리트 주택이나 조립식 판넬 주택 같은 경우에는 EPS, 스티로폼 단열재를 주로 사용합니다. 똑같은 주택일 때의 고단열 주택에서 주택 종류별 벽체 두께를 한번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목조주택에서 쓰는 2x6 벽체 두께가 140mm입니다. 벽체 두께는 140mm이고 140T라고 썼는데, 콘크리트 주택은, 콘크리트는 단열재가 아닙니다. 이건 제외하고 콘크리트 주택에서 쓰는 EPS 단열재가 단열 성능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건 150T로 계산을 했을 때 목조주택일 경우에는 외벽에 붙이는 합판, 석고를 다 포함해서 163mm고, 콘크리트 주택의 경우에는 내부 마감, 외부 마감재까지 포함해서 392mm가 돼갖고, 같은 단열 성능에서 콘크리트 주택의 벽체 두께가 23cm가 더 두껍습니다. 23cm가 더 두껍습니다. 저희가 건축 면적을 산정할 때 우리나라에서는 벽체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건축 면적을 산정합니다. 미국에서는 외곽선을 기준으로 산정한다고 합니다. 벽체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실생활 공간이 줄어들고 벽체 두께가 건축 면적에 산입이 되는데, 30평일 경우에 100제곱미터거든요. 요럴 경우에 외벽 길이가 통상적으로 한 50m 정도 됩니다.
좀 전에 목조주택의 그 벽체 두께와 콘크리트 주택의 벽체 두께의 차이가 한 23cm 정도 차이가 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건축 면적을 산정할 때 실제 건축 면적에 산입되는 두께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벽체 중심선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실제 두께는 11.5cm가 됩니다. 이럴 경우에 건축 면적에 산입되는 벽체 두께가 그 콘크리트 주택이 두꺼우니까 그 외벽 길이 50m에다가 아까 좀 전에 그 11.5cm니까 0.115m거든요. 요걸 곱하면 5.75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이 5.75 제곱미터면 약 2평 정도 되거든요. 두 평이 건축 면적이 벽체 두께 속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보통 화장실 하나가 1.8m, 1.8m 3평 정도 보는데 같은 면적에서, 같은 30평 기준으로 같은 면적에서 똑같은 고단열 주택을 지을 때 콘크리트 주택의 경우엔 두 평이 벽체 두께로 포함이 돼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콘크리트 주택의 평당 건축비가 500만 원이라면 1000만 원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눈 뜨고 코 베어가는 거죠. 황토주택의 그 쓰는 단열재가 황토인데 열 전도율이 0.204, 목조주택에서 쓰는 그라스울 단열재가 0.032입니다. 약 6배 정도가 황토주택이 단열 성능이 떨어지는데 벽체 두께가 6배가 더 두꺼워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같은 단열 성능을 가지려면. 좀 전에 설명을 하고 계산을 했듯이 벽체 두께가 10cm 두꺼워질 때마다 한 평씩 손해본다고 했습니다. 그 한 평이 벽체 속으로 사라진다는 얘기죠. 벽체가 두꺼워질수록. 한 평이면 화장실 하나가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황토주택에서도 벽체 두께가 두꺼우니까 그만큼 건축 면적에서 손해를 보겠죠. 뭐 이론적으로는 목조주택과 같은 단열 성능을 갖기 위해서는 황토주택의 벽체 두께가 90cm가 돼야 됩니다. 뭐 그렇게 집을 짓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황토주택도 그래서 벽체를 두 줄 쌓기를 합니다. 두 줄 쌓기를 해서 가운데다가 뭐 EPS라든지 이런 단열재를 채우는데, 어쨌든 황토주택은 목조주택보다 벽체 두께가 두껍습니다. 외벽 벽체가. 벽체 두께가 10cm 두꺼워질 때마다 한 평씩 손해본다고 했으니까 보통 황토주택이 벽체 두께가 한 40cm에서 50cm 정도 됩니다. 꽤 두껍습니다. 그러면 40cm만 돼도 벌써 한 두세 평 손해보는 거거든요. 그거를 설명한 겁니다. 지금까지. 요번 장에서는 주택 종류별 단열 성능을 비교해 봤는데 결론은 벽체 두께가 10cm 두꺼워질 때마다 한 평씩 손해본다는 계산입니다. 아는 만큼 이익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계산을 통해서 효율적인 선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